또 그만큼 뭔가가 무게감이 있었겠지. 그러니까 또 함부로 못 대하는 게 있겠지. 어, 그래, 좋은, 좋게 지금 맞춰가는 게 참 이쁩니다. 네, 기도하겠습니다. 손 여기도 올려놔. 여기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보경이, 민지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이제는 부부로 이제 살아가야 할 두 사람을 지켜주시고 <clears throat> 지금까지도 생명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있게 도와주시고 총명함을 주시고 가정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서로 마음 상하는 것들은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진리 안에서는 하나가 되지만 진리 밖의 것들은 고쳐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. 내 감정, 내 생각은 십자가 앞에 내리고 오직 예수님의 생각대로 예수님의 말처럼 예수님의 행동처럼 아버지 그런 가정을 꾸려갈 수 있게 하시고 그렇게 하여서 아버지 지혜로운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오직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디에 가도 덕을 쌓는 아버지 그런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건강도 지켜주옵소서. 마음 상하는 것마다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루어지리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. 아멘. 감사합니다.
우리
음.
나 어제.